vcard를 이용한 회의실 참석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인넷 화상회의 서비스 계정 소유자로부터 전달받은 vcard를 클릭합니다. 조인넷을 처음 사용하는 분이시라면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을 다운로드하여 자신의 피씨에 설치합니다. 만일 설치가 되어 있으시다면 회의실 참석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회의실 참석하기 버튼을 클릭하실 경우 조인넷 시작 화면으로 이동하며 이름 입력 후 실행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음과 같이 변경된 화면에서 조인넷 시작 클릭 후 조인넷이 구동되며 회의실에 입장합니다. 이상으로 조인넷 화상회의 참석하기 vcard를 이용한 회의실 참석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